심비지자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고통은 지나가고 자비는 남습니다. 살다 보면 누구나 아픔을 겪습니다. 상처받고 실망하고 때로는 버거운 하루를 견뎌야 할 때도 있죠. 그런 순간엔 고통이 영원할 것처럼 느껴지지만 부처님은 우리에게 말하셨습니다. 고통은 머물지 않는다. 그것은 지나가는 구름과 같다. 하지만 그 고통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그 자리에 남는 건 달라집니다. 분노를 남길 수도 있고 자비를 남길 수도 있습니다. 수행자는 고통을 피하지 않습니다. 그 고통을 껴안고 그 안에서 자비를 피워냅니다. 자비는 고통을 없애는 힘이 아니라 그 고통을 품는 힘입니다. 그 품 안에서 마음은 조금씩 부드러워지고 삶은 다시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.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아픔이 있다면 그 아픔을 없애려 애쓰기보다 그 안에 자비를 심어보세요. 그 자비는 고통이 지나간 자리에 조용히 남아있을 것입니다. 오늘 하루 고통이 지나가고 자비가 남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